1258번 보시면 지금 요거랑 요거 있는데 교점이 4, 4분면 어디 있대?
네. 네.
위에 있대요.
위에.
그럼 무슨 말이냐면 얘를 그리고 우리가 얘를 그렸을 때 예를 들면 자, 일단은 얘는 확실히 그릴 수 있어 없어? 얘는 없어.
네.
자, 그럼 얘부터 그려볼까?
네.
x절편.
어, 그 마이너스 3. 아니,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어서 x는 3. 아, 3이죠.
Y에다 0 넣어야 되잖아.
네, 3이죠.
그러면 3이지.
네.
그 다음에 y절편.
3.
그러면 이렇게 지난다는 거지.
네.
됐어?
네.
자, 그러면 이제 얘를 그려야 되는데 얘를 대충 그리려면 얘는 기울기가 얼마야?
네. 네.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지.
Y, 네.
기울기가.
2x 아니에요?
아니 얘.
아, 네.
얘는 기울기가 얼마야?
그 마이너스 2.
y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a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2지.
네. 네.
그러면 자, 질문. 얘보다 가파를까 완만할까?
그 엄마는
완만해.
아니, 그 가파르죠.
가팔라?
네, 그게 그 양수일 때하고 음수일 때가 반대 아니에요?
맞아. 근데 그냥 간단히 말해서 이렇게 생각하면 돼.
네. 네.
마이너스 5가 커, 마이너스 3이 커?
마이너스 3이 그죠.
크지.
네.
그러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제일 마이너스, 그러니까 기울기가 제일 작은 거고, 이렇게 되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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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울기가 커져서 기울기가 0 되고, 그 다음에 기울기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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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커져서 이렇게 되는 거지.
네. 네. 네.
이해돼요?
네.
그러니까 이게 기울기가 더 작은 거지.
네.
이게 좀 더 커지는 거고 0에 가까워지는 거니까.
네. 네.
이해돼? 자, 그러면 얘보다 가팔를까 완만할까? 마이너스 2x는
그, 어, 그, 가팔라요.
가팔라.
네.
왜냐면 기울기가 더 작은 거니까.
네.
음수에선 더 작을수록 가파르다고 했지? 그럼 봐봐. 예를 들면 내가 하나 그려볼게. 더 가파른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졌어.
네.
그럼 우리가 원하는 4, 4분면에서 만나는 거야?
네. 만나지 않아요.
그치?
네.
자, 이렇게 되면요?
안 만나죠.
안 만나죠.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요?
안 만나죠.
2, 4분면에서 만나는 거죠.
네, 2, 3.
그럼 우리가 원하는 4, 4분면에서 만나려면 4, 4분면에서 만나려면 여기를 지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2인 선을 그렸을 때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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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지?
네.
요거보다 더 오른쪽에 있어야 돼? 왼쪽에 있어야 돼?
오른쪽.
오른쪽에 있어야 되겠지? 그러면 y절편을 생각했을 때, 잘 봐봐. y절편을 생각했을 때 이거보다 오른쪽에 있다는 건 이때의 y절편보다 더 커진다는 거야?
네.
작아진다는 거야?
자, 아니에요.
자, 괜찮아. 이거 지금 처음 배우는 거잖아. 그치? 선생님이 다시 한번 해볼게.
네.
이거는 천천히 이해해봐.
네.
이거는 급할 거 전혀 없거든.
네.
자, 여기가 3이에요.
네.
여기도 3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집니다.
네.
맞죠?
네.
자, 근데 우리가 지금 마이너스 2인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이 값이 얼마인지 모르니까 기울기는 가파르긴 한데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래프야.
네.
자, 그럼 이렇게 돼 있다고 해보자.
네.
이렇게 돼 있으면 교점이 어디서 생기겠어?
이사분면에서.
그지? 자, 봐봐. 조금 더 길게 그려볼게. 자, 이렇게 이렇게 그려졌어.
네.
자, 얘보다 조금 더 가파른 그래프를 그렸어. 자, 이렇게 되면 교점 어디서 생긴다고? 2사분면에서 생기지?
네, 네.
자, 그 다음에 좀 위로 올렸어. 여전히 어디서 생겨?
이사분면.
자, 좀 더 위로 올렸어. 여기 어디서 생겨?
이사분면.
자, 그 다음에는
일사분면. 일사분면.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여기 잘 봐. 요렇게 지날 때는 아니지.
사사분면. 아, 아, 네, H분면.
X축 위에서 생기지. 자, 그럼 이거보다 더 높아져야 돼? 낮아져야 돼?
그, 높아져야 되는 거.
낮아져야 돼?
아니, 높아.
높아지면, 잘 보세요.
네.
얘보다 높아지면 여기를 지나면서 기울기가 2니까 이렇게 그려지는 거겠지?
네. 네.
이해돼?
네.
이렇게 되는 거잖아.
네.
그럼 비로소 교점이 어디서 생겨?
사사분면.
4사분면에서 생기겠죠.
네.
이해됩니까?
네.
그러니까 여기를 지날 때보다 더 높이만 있으면
네.
그러면 4사분면에서 생기는 거지.
네.
그러면 이 그래프가 여기를 지날 때가 얼마인지 생각을 해봐봐.
네.
자, 여기를 지날 때가 얼마야?
어,
여기가 얼마야?
3, 네.
3,0이지?
네.
그럼 3,0이 되려면 그때의 a 값은 얼마야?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이지. 맞지?
네.
그러면 잘 보세요. a가 마이너스 6일 때 요 점은 얼마가 되는 거야?
네.
그냥 6이 되는 거지.
6.
이해됩니까? 맞지? A가 마이너스 6일 때.
네, 네.
그러면 지금 여기서는 y절편이 응? A야 마이너스 A야?
요 식에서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a지.
네.
그럼 마이너스 a라고 하는 게 y절편인데 이 y절편이 지금 뭐보다 더 커야 돼?
네. 6보다 더.
6보다 더 커야 되겠지. 여기까지 이해돼?
네.
그럼 양변에다 마이너스 1 곱하면 a는 마이너스 6보다 어때야 돼?
네. 그럼 6보다 작아요.
작아야 되지. 바뀌니까.
네.
그러니까 1번이겠네.
1번.
이해돼?
네.
요거 이해돼요? 자, 그러면 지금 요거 하나로는 부족하니까
네.
응용 문제 한번 내볼게.
네.
괜찮아? 자, 그러면 응용 문제 한번 가볼게. 자, 만약에 자, 얘는 그대로야.
네.
근데 얘가 지금 식이 어떻게 바뀌었냐면 이번엔 이게 아니라 2분의 1x 플러스 y 플러스 a는 0 이렇게 돼 있다고 해보자.
네. 네. 네.
됐어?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얘랑 얘의 교점이 역시 4, 4분면 위에서 있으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
네.
자, 그럼 일단 이걸 먼저 그리라고 했지?
네, 그쵸.
자, 이거는 3, 3, 3,3이 아니라 0,3이랑 0, 3,0이랑, 그치?
3,3. 네, 3이 네, 저. 네. 네. 네.
여기 3이랑 여기 3이랑 여기 y랑 여기 x랑.
3이랑.
맞니? 자, 그 다음에 이제 얘 그리는 거죠?
네.
얘 그렸더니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마이너스 a야.
네. 마이너스 A.
자, 그럼 여기서 주의할 건 이거 자체가 y절편이야.
네, 네. 네.
그러니까 플러스에 마이너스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네.
요거 자체가.
네.
알겠지? a가 y절편이 아니야.
네.
자, 그러면 이제 요거는 기울기가 어때?
마이너스 2분의 2.
마이너스 2분의 1은 얘보다 완만할까 가팔를까?
어, 그, 엄마 나죠.
그렇지.
네.
완만하지. 자, 그럼 하나 그려볼게. 자, 이렇게 지나면, 자, 이거 완만한 거 맞지? 얘보다 완만하지?
네네네.
이렇게 지나면 얘는 몇 사분면에서 만나?
그, 13
1사분면 같은 소리 하지 말고.
Y축이.
무슨 y축이야?
네?
지금 얘는 이렇게 생겼는데.
아니, 뭔 소리예요? 아, 2사분면, 2사분면, 네.
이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을 때 2사분면이지.
2사분면,
자, 내려옵니다. 여기서는
2사분면, 2사분.
그럼 계속 더 내려가야 돼 아직, 그지?
네네네.
여기서는
2사분, 2사분.
자, 여기 지날 때는 어때? 이건 이제 y축 위에서 만나는 거지. 자, 그럼 더 내려와야겠네.
네. 네.
여기서는
3, 4. 아니, 그, 제 1 4 1 3 1 4 네네네.
3, 4분, 1, 4지. 자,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해돼?
네.
자, 그럼 좀 더 내려와야겠네.
네.
자, 어디까지 내려오면 돼?
여기 지날 때까지 내려오겠네.
네.
이해돼? 이렇게.
네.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면서 여기 지날 때까지가 딱 경계선이고 여기보다 눈곱만큼이라도 내려가면 어떻게 돼?
네. 제 4분면이요.
그렇지. 이해돼?
네.
자, 그럼 이게 경계선이 된다는 거 파악했네. 선생님이 처음에 뜨드드 내리다가 경계선 찾았지?
네. 네.
그러려면 기울기가 중요한 거야.
네.
됐어? 자, 그러면 경계선 찾았네. 찾았어?
네.
자, 그러면 찾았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데이터.
여기를 지날 때가 A, 이때 y절편이 얼마인지 봐야겠지?
네.
자, 그럼 여기를 지날 때, 자, 얼마입니까? 3,0 지나야 되겠죠?
네. 그러면 A는 마이너스 2분의 3.
그럼 a는 마이너스 2분의 3이네요. 그쵸?
네.
맞습니까?
네.
A는 마이너스 2분의 3이어야 얘 0 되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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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 거.
그러면 마이너스 a가 y절편이니까 마이너스 a는 그냥 2분의 3이겠네. 그러니까 여기가 그냥 2분의 3이란 얘기지.
네. 아. 네.
그러니까 이거보다 더 낮아야 된다는 얘기지.
2분의. 네.
그러면 얘의 y절편인 마이너스 a가 2분의 3보다 더 어때야 된다는 거야?
A는 그, 어, 커야 된다.
커야 된다. 자, 그럼 여기가 2분의 3이지?
아니요. 아니. 네. 아니.
그러면 얘보다 더 커지면 여기를 지나는 거니까 다시 1, 4분면에서 만나겠네.
작아야 된다. 네. 말이 안 되죠. 네.
작아야 되겠지.
작아야 된다.
이렇게.
네, 네.
이해돼?
네.
자, 마지막 과정 다시 한번 3,0을 지날 때 y절편을 따졌더니 a는 마이너스 2분의 3 나오니까 y절편인 마이너스 a는 2분의 3 나왔어.
네. 2분의 3 나와가지고.
그러면 그때 여기가 2분의 3을 지난다는 거고 이거보다 더 낮아져야 여기에서 만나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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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순 지난.
이해돼요?
네.
그래서 y절편이 2분의 3보다 작다.
네.
그럼 a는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네.
이해됩니까?
네.
어떤 방식이든 할 수 있겠죠?
네.
예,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이해됐죠?